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육 장 예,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은 표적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썩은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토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 양식은 인자가 너희에게 주리니 인자는 아버지 하나님께 인치신 자니라. 그들이 묻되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하나님 일을 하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일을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라 하시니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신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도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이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린 세상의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그들이 이르되 주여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아멘. 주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느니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기서 목마르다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입니다. 생명의 말씀. 그리고 하나님께서 떡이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예수님 요한복음이 잘 사도 요한이 예표하는 것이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지기 전에 이 떡을 그 만찬석에서 주시면서 뭐랍니까? 그 자기 몸이라고 표현을 하셨죠. 그러면 우리가 이 떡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새겨드려야 됩니다. 우리가 그 예수님이 사십 일 금식하고 광야에 있을 때 사단 마귀가 뭐라 합니까? 하나님께 돌덩이를 떡덩이를 만들으라고 시험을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 뭐라 한 것입니까? 우리가 그 신명기 팔 장, 팔 장 사 절에 나와 있지만 사람의 떡으로만 살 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으로 살아라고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떡을 잘 생각해야 됩니다. 떡은 하나님 예수님 몸이라고 예표를 하셨죠. 근데 제자들이 자꾸 예수님한테 뭐합니까? 기적을 바라보고 표적을 바라보고 따라다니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우리가 오병의 기적이 있죠. 뭐 보리떡 두 개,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갖고 오천 명이 먹였는데 거기에 몇 바울이 가졌습니까? 열두 바울이 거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새겨드려야 됩니다. 영적으로 새겨드려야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모를 때는 이 말씀이 아, 축복해 주시는 거구나, 축복의 장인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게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가 많은 교인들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거두드린 게 뭡니까? 야고보가 아들 몇 했습니까? 열둘. 그죠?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또 길러냈죠. 그래서 나중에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았지만, 그러나 나중에 또 다른 사람을 또 제비 뽑아갖고 나중에 맛디락 하는 사람을 또 뽑아갖고 제자로 또 독려를 하듯이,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이렇게 잘 새겨 들으면은 우리가 구약하고 신약하고 다 짝이 있습니다. 왜 이런 말씀을 자꾸 하셨냐면은 내가 창세기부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육신 돼갖고 오셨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가 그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뭐랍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주셨는데 그 독생자가 어떻습니까? 우리 때문에, 나락하는 때문에, 또 여러분 때문에 뭐 했습니까? 십자가를 지시고 멸시천대를 다 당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합니까? 믿음으로 가는 거지, 우리가 행위를 착하게 해서 막 헌금을 잘 드려서 예배를 잘 드려서, 물론 그것도 중요해요. 그러나 나중에 우리가 그 모든 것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뻐함으로 해야 되는데 억지가 되면 안 됩니다. 억지가 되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꾸 오른손하고 왼손을 모르게 하라 하는데 하늘나라에 가면 어떻습니까? 너는 땅에서 다 받았으니까 하늘나라에 가서 상급이 없죠. 우리 그 현선의 권사님이라고 이렇게 유튜브 틀면 잠깐 나옵니다. 간증이. 그분이 그 은사를 강하게 받아가지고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은사를 받아가지고 병 고치고 하니까는 헌금을 많이 걷어들였대요. 그래서 그 헌금을 갖다가 그냥 싸놓고 이제 자녀들한테 주려고 했는지 어쨌는지 몰라 갑자기 이제 죽었대요. 죽으니까 자기 죽어가지고 내가 이렇게 병 고치고 했으니까 좋은 집이 주겠지 해서 갔는데 계집만도 못한 집을 주시더래요. 그래서 아니 왜 내 집이 이렇게 작습니까? 하나님한테 물으니까 하나님 그러시더래요. 어? 너는 네가 네, 내 영, 내, 내 능력 갖고 네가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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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다 나타나고 네가 다 자랑했지. 내 언제 나를 높여주느냐 하시면서 내가 너한테 능력을 줬기 때문에 그것은 네 것이 아니고 내 것이다. 그러시면서 하나님께서 그 다시금 그러면 기회를 달라고 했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초상을 치러야 되는데 멀리 가는 자녀가 못 와가지고 그 자녀를 맞이하고 보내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지났대요. 그러니까 이제 소, 일어나셨죠. 깨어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분이 나중에 이제 그걸 팔아가지고 하나님 지시하는 대로 다 갖고 나서 갔다는 얘기가 있고, 또 그러면서 그분이 얘기한 것이 저기 한경진 목사님과 저 조용기 목사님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니까 집을 보여주는데 초라한 모습이더래요. 그, 그분들은 큰 교회를 갖고 성도들을 많이 이끌고 했으니까 집에 너무 좋지 않겠습니까? 하니까는 천국 오기 힘들다고 그러시더래요. 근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그렇더라고. 제가 이제 한경직 목사님은 숭실대 그게 이제 세웠죠. 그래서 우리 큰아들이 숭실대 나왔는데 거기를 갔는데 그때는 제가 막 은사가 막 충만해가지고 영이 눈이 떠져가지고 다 가르쳐 주셨죠. 근데 한경직 목사 초상화가 있더라고. 이렇게 그 만들어 놓은 게 있더라고요. 그게 하나님께서 그러더라고. 지가 뭐 어른이냐 하시면서 왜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냐, 왜 그 신을 만들어 놨냐 하시더라고. 근데 역시나 지금 조용기 목사님도 지금 기념관 만들어 놨잖아요. 근데 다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땅에 살 동안 육신 동안 살 동안 하나님께서 그 능력을 주신 거예요. 왜? 구원하라고. 또 하나님 하늘나라 확장되게 하시게 하시기 위해서 그분한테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 것은 없어요. 우리는 다 땅에 살면서 내가 육신에 있을 때 그거 써먹는 거지, 죽고 나면 하나님 앞에 잘했든 못했든 심판자 앞에 가잖아요. 근데 가는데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되는데 내가 내가 기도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뭐 했더니 내가 빼야 됩니다. 오직 우리는 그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이 하셨다. 우리가 그 베드로전서 말하듯이 하나님 공급해 주는 힘으로 하는 같이 하라고 하시듯이 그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 하나 예수님께서 막 기적을 베풀으시가지고 병도 고쳐주시고 하니까 제자들이 뭘 합니까? 믿음으로 따라다니는데 뭘 보고 따라다닙니까? 배부르고 먹고 배부르고 하니까, 아, 예수님 따라다니면 우리가 병들어도 다 낫고 또 가난하고 또 예수님이 또 베드로가 뭐랍니까? 물고기를 베드로는 남해부터 어부가 있습니다. 근데 어부였으니까 기술자죠. 근데 예수님 뭐랍니까? 깊은 데로 던져라 하니까 아이고 내가 밤이 맞도록 맞았는데 고기가 없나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 그래? 던져라, 순종해라 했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에 의지해 던졌잖아요. 그러니까 고기가 말도 없이 잡혔잖아요. 그러면서 예수님 베드로한테 뭐랍니까? 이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라. 자, 그물은 뭡니까? 말씀입니다. 그럼 고기는 뭡니까? 우리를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 이 시대에 정말 어떻습니까? 작은 고기는 그물에 잡히면 어떻습니까? 막 파닥파닥 뜁니다. 자기 성질이 불안해가지고. 그러나 큰 고기는 어떻습니까? 먹엉 먹엉 해도 성중은 오래 갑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은 고기는 어떻습니까? 물속에서 배를 내밀고 붕 이렇게 누워있죠. 그 죽은 고기는 배를 내밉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은 고기는 어떻습니까? 등만 보입니다. 그러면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는 사람 어떻습니까? 등만 보이잖아요. 잠자면 어떻습니까? 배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보실 때 아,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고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아 주시고 우리는 아, 안 계시는 것 같다가 안 보이시는 것 같지만 그러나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도 않으시고 그분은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동행하시면서 우리가 말씀을 송일국같이 잘 달게 먹어야 되고 또 그 말씀을 먹은 대로 우리는 또 심어야 되겠죠. 어디다가 마음밭에다가. 그 마음밭에 심는데 때로는 우리가 곡식을 심습니다. 그러면 묵은 기경을 하라. 묵은 모든 것을 옛날에 과거에 내가 어쨌다 어쨌다 하기보다는 옛날에 이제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새로운 피조물 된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뜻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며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을 우리가 제자들이 뭡니까? 그래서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 어떻게 하나님 일이할까 하니까 하나님 보내신 자를 믿는 것이 하나님 일이라고 하십니다. 그 예수님을 정말로 하나님 아들이고 그분이 하나님 본체시고 그분이 하나님 이 땅에 오셔서 어떻습니까? 인간이 돼가지고 오시기 때문에 육신을 입고 오시기 때문에 그 육신은 뭘로 났습니까? 다윗의 혈통을 났습니다. 왜? 우리가 그 유교, 우리가 그 역사 드라마를 보면 어떻습니까? 뭐 양반, 쌍놈 뭐 나와듯이. 그래서 예수님 초라한 모습으로 오신 것은 우리를 더 믿음에 부요케 하시고 또 만약에 예수님이 왕권을 가지고 화려하게 오셨다. 근데 재림으로 이제 오시겠죠. 근데 오실 때는 초림 예수잖아요. 왜? 죄인으로 오셨기 때문에. 그 죄인이 뭡니까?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해 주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병과 연약을 다 짊어지셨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가는 나라지 뭐 물질로 내가 봉사를 잘해서 뭐 어떻게 해서 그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정말 우리가 우리가 힘 닿는 데까지 하나님 영광에서 살아야 되고 하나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살아야 되는데 우리가 하나님 기쁨이 되기보다는 아직 육이 덜 죽어가지고 육신대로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뭐랍니까? 우리가 베드로 후서 삼 장 십팔 절에 예수 그리스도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그 지식에서 자라가라 합니다. 하나, 예수님이 누구신가? 우리가 이것을 깊이 묵상하면은 아, 창세기 하나님 말씀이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구나. 하나님이시구나. 그래서 마태복음 제일 잘 나타난 게 뭡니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 이름 세례를 베풀고 또 제자를 길러내라 하잖아요. 왜? 삼위의 하나님을 가리키면서 그 제자를 길러내라 하면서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항상 내가 너와 함께 있으라고 하시듯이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변경도 않으시고 변함도 없으시고 하나님의 우리한테 해주신 향하신 그 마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 죄인을 구원해 주시고 지금도 변함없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다스려 가시고 이끌어 가시고 모든 풀과 모든 것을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서, 사람도 마찬가지잖아요. 아기가 낳았는데 젖 먹었다고 우리가 자란 것을 볼 수 있습니까? 그러나 세월이 지나다 보면은 자녀가 자라있고 어느 순간에 또 젖을 먹다가 이제 단단한 음식을 먹고 그러듯이 우리 믿음도 어린아이 믿음에서 이제 성숙해가지고 정말로 단단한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믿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세상에 주는 물은 먹어도 먹어도 이거는 영적 말씀입니다. 우리가 육신적으로는 우리가 맨날 물을 먹어야 되죠. 물 안 먹으면 목이 타고 목이 물 없으면 못 살잖아요. 우리 몸이 육으로 많이 그냥 반절은 또 뭡니까? 몸이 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물을 목마르지 않는다는 것은 내 마음 가운데 하늘나라가 이루어지면은 목마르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달게 먹고 아멘 꿀떡 아멘 꿀떡 삶을 주님께 드린다면은 저희들 마음에 영원토록 목마르지 않고 갈급하지 않고, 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셔, 그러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위로자가 되시고 힘이 되어 주시고 우리 방패가 되어 주실 줄 믿고, 여기 있는 모든 분들은 정말로 주님을 믿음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